다음 역은 둥둥둥둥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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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둥 지금 당고개 당고개 돌고개 동가는 열차가 들어오지 않습니다. 이번 역은 범계 역입니다. 동해선 무궁화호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. 이번 역은 정부 과천 서울 세종 청사역입니다. 이번 역에서 세종
BRT 환승하시기 바랍니다.
이번 역은 개공원 어린이 대공원 인천 개공원 개공원.
대구
이번 역에서 2호선 7호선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. 이번 역은 경마공원 열차를 경마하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Seoul R. The doors are on your left.
다음 역은 선바위
범바위 범암
계양역입니다. 인천 지하철 1호선 열차를 갈아타시 바랍니다.
잠시 후 전력 공급 방식 변경으로 객실안 일부 전등이 점등되며 냉난방장치가 동작되오니 9호선으로 갈아타시. 둥둥둥둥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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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둥 지금 당고개 당고개 돌고개 동가는 열차가 들어오지 않습니다. 이번 역은 범계 역입니다. 동해선 무궁화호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.